해마다 명절을 앞두고 관계당국이 식품 원산지 표시 위반을 단속하고 있다. 명절 대목을 틈타 원산지를 속여 폭리를 취하려는 일부 상인의 얄팍한 상혼 때문에 시민들만 피해를 당하곤 한다. 해양수산부가 추석 명절을 앞두고 다음 달 2일까지 수산물 원산지 표시 특별 단속에 나섰다는 소식이다. 주요 대상 품목은 명태, 참조기, 고등어, 오징어, 갈치, 멸치 등이라 한다. 평소에도 원산지 표시 위반이 잦은 참돔, 낙지, 가리비, 뱀장어 등도 집중 단속 대상이다. 단속 장소에는 제한이 없다. 수산물 제조 유통 판매업체를 비롯해 전통시장, 음식점, 온라인 쇼핑몰까지 포함하고 있다. 해수부는 이번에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 해양경찰청, 지자체 등과 합동으로 단속을 펼쳐 원산지 표시 위반 행위를 엄단한다는 의지다. 원산지 표시 위반은 소비자를 기만하는 엄연한 범죄 행위다. 투명한 원산지 정보가 있어야 식품의 안전이 보장되고 품질을 판단하는 기준이 된다. 소비자들은 물품의 외양을 신뢰하고 구입한다. 이러한 점을 이용, 값싼 수입산을 국내산으로 속인다거나 국내산을 수입산으로 둔갑시켜 판매하는 행위로 소비자들만 피해를 당하게 된다. 정상적인 상행위를 하는 성실한 영업상인들에게도 손해를 끼친다. 원산지를 거짓 표시한 경우 7년 이하 징역 또는 1억 원 이하 벌금에 처해진다. 원산지를 표시하지 않은 때에도 최대 1천만 원 이하 과태료가 부과된다. 인천시는 지난해 수산물 판매업소 8,256개소를 점검, 위반업소 75곳을 적발해 행정조치한 바 있다. 하지만 일부 악덕 상인들의 경우 적발을 피해가면 된다는 그릇된 상혼으로 인해 근절되지 않고 있다. 어쩌다 적발되면 일정액의 과태료만 지불하면 그만이라는 생각들 때문에 퇴치되지 않는 것이다. 이렇듯 솜방망이 처벌의 요행을 바라기 때문이다. 국내산 식품을 지켜 국내 산업을 보호해야 한다. 누차 강조하지만 악덕 상인에게 관용은 금물이다. 강력 의법 조치가 있어야 하겠다.